Hi. 어? 올라왔는데요, 닌쟁이? 닌쟁이 올라왔어요. 어, 여기 입구에 종이 인형이랑 한 파티 있어요, 한 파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제 구 층도 올라오네. 방송 켜가지고 온 건가? 어? 어? 뭐야? 아, 뭐야? <laughs> 아니, 닌쟁이님 메스 뭔데? <laughs> 뭐야, 닌쟁이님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, 캐릭은 싸워도 훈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방송은 방송이고 캐릭이 싸우는 건 싸우는 거고. 후원의 차이라고? 아, 눈빛 이상하다고 나 지금? 자본주의가 낳은 굽이다.